조선시대 최고의 해학 익살꾼 정수동 이야기. 옛날 옛적 조선 땅에 정수동이라는 선비가 있었습니다. 그는 술을 사랑하고 재치가 넘쳤으며 날카로운 말솜씨로 세상의 이치를 풀어내던 희대의 익살꾼이었습니다. 보통 선비라 하면 점잖고 예의 바를 것 같지만 정수동은 남달랐습니다. 거침없는 입담으로 권력자들을 조롱하고 기발한 재치로 세상의 부조리를 꼬집곤 했습니다. 술잔을 기울이며 던진 그의 한마디는 때로는 칼처럼 날카로웠고 때로는 배꼽을 잡을 만큼 익살스러웠습니다. 독설가이자 익살꾼으로 이름난 정수동이 어느 날 한 고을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원님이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에게 상금 백냥을 주겠다라는 벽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상금을 받을 욕심에 원님을 찾아가 온갖 거짓말을 늘어놓았으나 원님은 그럴듯한 미소만 지으며 단 한마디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럴듯하구나.
그리고는 그들의 말을 거짓말로 인정해주지 않고 상금은커녕 곤장을 때려 쫓아내기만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정수동은 원님에게 찾아갔습니다. 정수동은 원님 앞에 다가가 대뜸한다는 소리가.
원님, 오늘 아침 집을 나서는데 제 앞에 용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 용을 보고 이렇게 말했지요. 내가 오늘 원님께 거짓말을 해서 백냥을 받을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원님은 어이가 없어 반문했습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용을 본단 말이냐?
그러자 정수동은 자신이 분명히 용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 용과 대화까지 나누었다고 우겼습니다. 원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설령 용이 나타났다고 해도 할 말이 많았을 텐데 왜 하필 거짓말을 해서 상금을 받는다는 말을 했겠느냐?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단 말이냐?
그러자 정수동은 능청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원님께서 방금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느냐고 하셨으니 제 거짓말을 인정하신 셈입니다. 그러니 제가 이긴 것이고 약속대로 백냥을 주셔야 합니다.
그의 재치에 원님은 어이없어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원님은 자신이 졌음을 시인하고는
한 번만 더 지면 그땐 꼭 상금을 주겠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정수동은 그렇게 하기로 하고는 한다는 얘기가
우리 마을에 아흔아홉 먹은 처녀가 있습니다.
라고 운을 띄우고는 또 얘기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자 기가 찬 원님이
육십 장수하기도 어려운데 허 참 하필이면 아흔아홉의 처녀가 있다고 하더냐?
원님이 다시 묻자 정수동은 대꾸도 하지 않고 오히려 한술 더 뜨며 말했습니다.
이 노인은 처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처녀가 갓난아이를 낳았지요.
원님은 기가 막혀 거짓말이라 반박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면 거짓말이란 사실을 인정하는 셈이 되어 이번에는 반드시 상금을 줘야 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원님은 꾹 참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그러자 정수동이 말했습니다.
제가 오늘 그 노파의 집 앞을 지나가는데 그 할머니의 갓난아이가 저를 붙잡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고을 원님이 우리 어머니를 강제로 범하여 내가 태어났는데 집안 형편이 어려우니 이 증표를 원님께 보여드리면 필시 돈 천냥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 대신 받아다 주시오. 라고 말입니다.
원님은 이 말을 듣고 기가 막혔습니다. 거짓말이라고 하면 돈 백냥을 주어야 하고 가만히 있으면 자신이 강제로 그 여인을 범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셈이니 돈 천냥을 줘야 하는 난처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원님은 어쩔 수 없이 정수동의 이야기를 거짓말이라 인정하고 규정대로 상금 백냥을 주어일 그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즉시 거짓말을 잘하면 상금으로 백냥을 준다는 내용을 적은 벽보를 떼어버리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그렇게 고을 원님을 골탕 먹이고 받은 상금 백냥으로 정수동은 친구들과 술집에서 사흘 밤낮을 퍼마셨습니다. 이틀째 술을 마시던 날이었습니다. 마을 김은근 대감댁의 집사가 찾아오더니 대감께서 함께 술이나 한잔하자고 전해왔습니다. 술이라면 마다할 리 없는 정수동은 곧장 대감댁으로 향했고 대감과 함께 실컷 술을 마신 뒤 그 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나 보니 자신의 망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인을 불러 망건이 없어졌다고 말했지만 하인들은 아무도 나서서 찾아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괘씸했던 정수동은 대감이 쓰는 가장 좋은 망건을 골라 쓰고는 시치미를 뚝 떼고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대감의 망건이 사라졌다는 소식이 집안에 퍼졌고 하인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될 정도로 구석구석 뒤지다가 결국 이불 밑에서 낡아빠진 망건 하나를 간신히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그 망건이 바로 정수동의 것이었던 겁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대감은 노발대발하며 화를 냈고 이에 정수동은 태연하게 자신이 쓰고 있던 대감의 망건을 벗어 돌려주었습니다. 그러고는 대신 자신의 낡은 망건을 받아 다시 쓰며 말했습니다.
제 망건이 없어졌을 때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더니 대감의 망건이 사라지자 온 집안을 다 뒤져 찾아주셨으니 이게 다 대감의 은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정수동은 이렇게 말하며 대감에게 정중히 인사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방팔방으로 퍼지자 대감은 정수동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다시 그를 불러 사과한 뒤 술을 잔뜩 대접했습니다. 정수동은 기분 좋게 실컷 마시고 한밤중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통금 시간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술락꾼들이 다가오는 것을 본 정수동은 황급히 골목으로 몸을 숨겼지만 반대편에서도 술락꾼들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정수동은 재치를 발휘하여 남의 집 담벼락에 바짝 붙어 양팔과 다리를 쭉 벌린 채 서 있었습니다. 이를 본 술락꾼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어, 이 골목에 이런 벽이 있었던가?
이게 도깨비인가 사람인가?
그러자 정수동은
빨래입니다요.
그러자 술락꾼이
무슨 놈의 빨래가 말을 다한 후.
단벌밖에 없어서 하도 급해 통째로 빨아 널었습죠.
그러자 술락꾼들은 한바탕 웃고는 그냥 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정수동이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한 선비가 배를 타고 가던 중 옆에 있던 늙은 사공에게
논어를 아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를 잘 모릅니다.
선비는 거만하게
천자문도 배우지 않았단 말인가? 그럼 살아도 산 게 아니로구만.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정수동이 선비에게 다가가
그렇다면 선비님은 수영을 할 줄 아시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선비가 고개를 가로저으니 정수동은
살아도 산 것이 아니로구만. 만약 배가 뒤집히면 당신은 그냥 시체가 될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사공에게 물었습니다.
사공님은 수영을 할 줄 아시나요?
네. 수영은 할 줄 압니다.
라고 대답하자 정수동은
그럼 당신은 살아도 진짜로 살 수 있겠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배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선비를 쳐다보며 박장대소하며 웃었습니다. 어느 날 정수동은 친구의 집에 초대받아 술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술잔이 너무 작자 그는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친구가 왜 우는지 물으니 정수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형님이 작은 술잔으로 술을 마시다가 술잔이 너무 작아서 목에 걸려 돌아가셨거든요. 이 작은 술잔을 보니 형님이 생각나서 울고 있는 겁니다.
친구는 정수동이 말술을 즐긴다는 걸 알게 되자 큰 사발을 가져와서 술을 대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후 정수동은 구두쇠로 유명한 친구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술과 고기 안주로 오랜만에 배불리 먹겠구나 생각하고 친구 집을 방문하였지만 술상에는 고기 안주는커녕 나물떼기 하나 없는 술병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몇 잔째 술만 퍼 마시다 보니 속이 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참다 못한 정수동은 꾀를 하나 생각해냈습니다. 정수동은 마당에서 닭이 뛰놀고 있는 걸 보더니
안주가 없다면 내가 타고 온 말을 잡아서 안주로 만들어줄게.
라고 말하며 친구를 놀렸습니다.
그럼 자네는 뭘 타고 갈 텐가?
그거야. 자네 집 닭을 빌려서 타고 가면 되지 않겠나?
친구는 웃으면서 결국 닭을 잡아 안주로 대접했다고 합니다. 정수동은 이렇게 재치와 해학, 독설을 섞어 사람들을 웃기고 풍자하는데 능했습니다. 그의 익살스러운 일화들은 매우 많아 여기서 다 쓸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연수 이야기. 경상도 팔공산 자락에서 신령 쪽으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 옛부터 풍수지리가 좋아 큰 인물이 나올 거란 이야기를 들은 명나라 장수 이여송이 맥을 끊어놓은 절도바위가 있습니다. 이 절도바위를 지나 조금 더 내려가면 천년 동안 맑은 물이 솟아나는 약수터가 있는데 이 물을 마신 사람들은 몸과 마음이 맑아지는 듯한 기운을 느껴 이 샘을 옛부터 천년수라 불렀습니다. 가뭄에도 마르지 않는 이 신비로운 샘물은 마을 사람들에게 축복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지금은 샘물은 보이지 않고 물이 마른 흔적만이 남아있지만 오래전에는 이곳에서 백 일 동안 정성스럽게 기도를 올리면 마른 땅에서도 신비로운 물이 솟아났고 그 물을 마시면 자손을 얻을 수 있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한 가난한 머슴이었던 홍씨성을 가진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홍씨는 비록 머슴살이를 전전했지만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으로 손이 닿는 곳마다 복이 깃든다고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걱정스러운 것이 하나 있었는데 아직도 아들을 얻지 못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대대로 외아들로 이어져 왔기에 자신이 마지막 때를 끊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살았습니다.
홍 씨에게는 관연한 두 딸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부모의 기력은 쇠약해지고 머슴살이조차 힘들어지자 가족은 결국 마을을 떠나 깊은 산속 천년수가 있는 근처로 이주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다른 걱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깊은 산속에는 사람의 왕래가 드물어 딸들이 시집을 가는 것은 더욱 힘들어 보였습니다.
아들이 하나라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홍 씨는 매일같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두 딸은 아예 농사꾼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근처에 풀밭을 일구어 씨앗을 뿌리고 나무를 해오는 등 손발이 터지도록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홍 씨 부부는 이렇게 살다간 안 되겠다 싶어 굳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천년수 앞에 나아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두 딸에게 배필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혹은 둘 중 한 명이라도 아들로 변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었습니다. 효심 깊은 두 딸은 부모가 너무나 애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치 자신들이 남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부모에게 죄를 짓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만류해도 홍씨 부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백 일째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날 새벽 홍씨 부부는 예전처럼 천년수로 향했지만 밤이 깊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두 딸은 이른 새벽 부모님이 기도드리던 자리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사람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차가운 가을 바람만이 풀숲을 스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두 딸은 미친 듯이 주위를 헤매었지만 부모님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기도하던 바위 밑에서 학 두 마리가 우아한 자태로 앉아 있었습니다. 이상한 예감을 느낀 두 딸은 조심스레 학에게 다가갔습니다. 그 학들은 긴 목을 휘저으며 마치 신선처럼 고고한 자태를 뽐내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하늘로 훨훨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제야 두 딸은 깨달았습니다. 부모님이 마침내 하늘에 감응하여 학이 된 것임을.
슬픔을 참지 못한 두 딸은 그 자리에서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서려던 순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아무것도 없던 땅에서 맑은 샘물이 솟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두 딸은 본능적으로 물을 마셨고 그 물은 마치 신비로운 기운을 지닌 듯 온몸을 맑고 상쾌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슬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던 두 딸에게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았는데도 두 딸 모두 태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남자라고는 얼굴도 본 일이 없는데 이 무슨 해괴한 일인가 싶어 두 딸은 금시 죽고 싶은 심정이었으나 모진 게 목숨이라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날이 갈수록 무심하게 배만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서로가 눈치를 보며 말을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수태를 하였으니 아무리 언니요 동생이지만 부끄러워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나 속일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두 딸의 배가 만삭이 가까워 오면서 이제는 말을 해야겠다 싶어 동생이 먼저 말을 열었습니다.
언니, 저 사실은.
동생은 몇 번인가 말문을 열지 못하다가 자초지종을 또박또박 이야기했습니다. 언니 역시 동생의 말이 채 끝나기 전에 자기도 같은 경우를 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자매는 이 무슨 날벼락이냐고 다시 한번 탄식하며 서로 끌어안고 오래도록 울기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결국 그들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각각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이들은 신기하게도 쌍둥이처럼 닮았으며 자라면서 보통 아이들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세 살 때부터 학문을 익혔고 다섯 살이 되자 인간의 전생과 후생까지도 꿰뚫어보는 신통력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전생과 후생을 거울 보듯이 예견하였습니다. 이 소문이 퍼지자 사람들은 아이들의 기적을 보기 위해 천년수를 찾아왔고 백일 기도를 드리며 자손을 점지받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훗날 두 아이는 출가하여 큰 스님이 되었으며 자신들이 태어난 이곳에 천혜사라는 암자를 세웠습니다. 하늘의 은혜로 태어난 사람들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들이 머무는 암자 주변에는 항상 두 마리의 학이 그림자처럼 맴돌았고 두 여인은 아들들의 뒷바라지를 하며 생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의 시신은 사라지고 그 이후 학은 네 마리로 늘어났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천혜암은 풍우에 무너졌지만 그 아래 수도사라는 이름으로 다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가끔 학들이 그곳을 맴돌며 하늘을 유유히 날아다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